이천칠 년 한 해에 보고된 건수만 무려 이천여 건에 달하는 병원 낙상사고. 의료기관 내 안전사고 중 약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위험한 요소 중 하나란다.
의료사고 중 낙상사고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낙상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고자 이 시스템을 개발하게 됐습니다.
그렇다면 실제 작동 방식은 어떨지? 낙상 방지 시스템을 활용 중인 병원을 찾아가 봤다. 침대 머리맡에 부착된 이 기기는 환자가 침대에서 일어나면 움직임을 감지해 간호 스테이션에 전달. 간호사는 모니터를 통해 이를 파악하고 병실에 방문한다.
아버님 화장실 같이 가실게요.
네, 고마워요.
밤에 화장실도 가고 그럴 때 이렇게 그 간호사가 찾아와 가지고 나를 케어해 줄 수 있다는 것이 참 좋은 점 같습니다.
제가 이십사 시간 여기 있을 수 없잖아요. 이 시스템이 있어서 안심하고 제 개인적 일을, 일을 볼 수가 있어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.
뿐만 아니라 의료진의 업무 효율성까지 증가했단다.
기존에는 환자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병실을 일일이 확인하며 다녀야 했는데 스마트워치, 경고음 등 다양한 경로로 실시간 알림을 주니까 더 업무에 집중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.
모두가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병실 문화를 위해 스마트 의료 시스템이 꼭 필요한 이유가 있다는데.
우리나라의 병상당 의료 인력은 오이시디 주요국 평균 대비 삼분의 일 수준으로 아주 부족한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의료진의 업무를 경감시키면서 간호 보조 수단으로서 스마트 케어 시스템이 점점 더 필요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.
환자의 만족도와 안전, 그리고 간병인의 편의까지 생각한 신의료기술. 스마트하고 안전한 병실 문화를 선도하는 기술자들을 응원합니다.